아.
아, 오늘은 폴라리스 대부도 펜션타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대부도 펜션타운에 있는 폴라리스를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어우, 서비 처음인가요?
처음이에요.
<laughs>
졸라 어색해. 장난 아니야.
오랜만에, 오랜만에 바쁘던 서비가 오랜만에 왔어요.
어, 쑥스러움의 극치. 정말. 맨날 스텝만 하다가 카메라
맞죠.
네, 늘
앞에 서니까.
근데 오늘 딱 사장님이 전화 온 데가 그때 뭐야, 로코, 로코 드라마 촬영지거든요, 여기가.
아, 투.
투. 정유미?
이진우?
아, 맞아, 맞아. 내가 그 드라마에서 봤단 말이에요. 아직, 아, 나 아직도 생생한데 이진우가 빨래 널고 있고 막 둘이 막 알콩달콩. 그때는 여자친구 없어서 참 그랬어요. 그걸 내가 왜 보고 있나.
그런 맛에 보는 거지 뭐.
지금은 여자친구 있어요?
지금은 있죠.
스타.
하지만 올 수 없는 여자친구죠.
스타.
<laughs> 스타.
그럼 얼른 들어가 볼까요?
아우, 이제 추워졌어요.
아, 들어가 보시죠.
이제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추워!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여기라니까. 여기 내가 이거 봤었어, 촬영지.
맞아.
아, 드라마 촬영 장소, 드라마 촬영 장소 여기야.
오, 노란 파라솔.
아, 아 그래, 맞아.
어, 그러네.
수영장 맞아. 이게 수영장인데, 하, 수영장인데 겨울이라 좀 닫아 놓으셨네 여기. 여기가 그 열다섯 명, 스무 명 정도 들어오는 펜션이라던데 이게 문이 지금 사용금지가 되어 있는 게, 어, 이쪽 뒤를, 아니요, 내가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지금. 내가 지금, 나는 지금 이진욱이다.
러브 러브. 그럼 난 정유민이. <laughs>
일단 잠바부터 좀 벗을까?
아우 추워.
아, 잠바 다 벗었죠?
네, 벗었어요.
노래방이죠.
노래방이죠.
노래방.
여기지, 여기, 여기.
일단 저기부터.
화려한 노래방.
이게, 이게, 어우, 오, 방음 봐.
어?
밖에서 봤죠?
그러네. 오, 안 울려. 소리가.
어, 방금 밖에서 얘기하면서 들어왔는데 들어오니까 뭔가 탁 나, 막힌 느낌?
오.
그리고 아까 그 문이 두 개 있었는데 여기 하나 문을 여기를 막고 벽을 해놨어요 지금.
음, 그 방을, 그 방을 터서.
그래서 사용금지. 네, 방을 터서 지금 막아놓은 것 같고 사용금지를 네, 하나로만 운영이 된다고 합니다.
음, 그럼 이제 독채 하나로만 운영이 되네요?
아, 노래 한번 불러봐요.
뭘 노래를 또 이거 약간 좀 부끄러운데 이거.
이거 노래방 기계가 호텔 델루나. 근데 신곡들이 다 있네.
세게 눌러야 돼, 선택을. 사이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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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키. 아, 이거. 이건, 이건, 이건 안, 밀어보러 안 돌아가네, 이거? 돌아가는 건가, 이거?
신나는 노래가 나와야 돌아가나?
아.
아, 참.
아, 뭐가 움직이긴 한다.
박자에 맞게 돌아가네. 아까는 되게 빨리 돌아갔거든.
안녕이라는 말을 해 잊게 될까 두려워져.
별 톱텐인데?
겨우 내가 할 수 있는 일 너를 사랑하는 것, 다시 널 만날 수 있게. 오, 뭐야?
뭐야?
노래방 화장실이 있네?
어? 아.
아, 세상에.
노래방 화장실.
비데 좋아해.
비데 좋아하죠.
음, 비데 좋아해.
어, 이거 열었는데 똥냄새가 나는 것 같지?
음.
왜 날 수밖에 없어요.
왜?
제가 쌌으니까. <laughs> 아, 사실 내가 제가 약간 아, 이걸 좀 더러워가지고 말을 해야 되나 이거?
사용해본 소감이 어때?
제가 약간 굵은 편이죠. 집이 자주 막혀요.
아, 그래요.
예. 그 우리 집은 우리 집은 왜냐면 수압이 별로 안 좋거든요.
막. 어, 어, 어.
근데 여기는 일단은 안전해요.
여기는 안전해. 아.
안전 <laughs> 안전 잘 내려가고 일단 뭐 제가 조절한 것도 있지.
아, 잘 내려가는구나.
얇게 살라고. <laughs> 이게 옷 상지 개방형이 아니고 <laughs> 이게 옷 한 절반만 개방했지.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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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노력이네.
아, 잠깐 살짝만 개방할 수 있도록.
오, 씨. 능력자야. 노래방 옆에 방이 또 있어요.
아,
방이 총 몇 개지 여기가? 일 층에 하나, 이 층에 두 개.
네.
일 층에 방 먼저.
아, 나는 딱 여기 좋은 게 노래방 딱 놀다가 힘들어.
아, 지쳐서 쓰러져서 자는 거야.
지금 여기가 아, 잠깐 여기 누워 있다가 아, 잠들고 다시 일어나 또 놀러 가고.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이 있더라고.
아, 인테리어 괜찮다.
방마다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뭐 여름에 덥거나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될 거야.
아씨, 어, 영어 써 있어 막. 어, 영어 포기자라서 지금 잘 모르는데.
어.
머그.
어?
여기 여기서 제일 먼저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자기가 원하는 거래요.
뭐? 응. 어? 러브?
<laughs>
내가 얼굴 빨개진 것 같아.
아,
이불도 여기가 십오 인에서 이십 인 방이라 그런지 이불도 되게 넉넉하게 있네.
이불 진짜 많아요. 저게 뭐야? 저게 모기장인가?
잔디로? 뭐지 이게?
모기장 느낌 나네요.
아, 모기장 텐트.
어우, 모기장 텐트.
어,
모기장 텐트. 이불이나 비계도 넉넉히 있고.
좋네요.
여기는 또 화장실. 여긴 비데가 없네요.
여기는 비데가 없죠.
여기는 비데가 없어요.
크, 여기가 그 정유미가 있었던 거기 아니야? 나 정유미랑 같은 공간에 지금.
어.
<laughs>
여기는 파우더 룸? 맞나?
파우더룸은 디디였는데.
음. 난 파우더 룸이라는 언어 자체를 디디 때문에 처음 알았어.
저도 처음 알았어요. 파우더룸. 그냥 그냥
그냥 난 거울 막 이렇게.
디디를 왜 안 왔나?
지디 아프대요 오늘.
음, 거실은
아,
이게 몇 평 정도 돼야 될까, 거실이? 이렇게만 사각형.
글쎄요, 이렇게.
이 독채가 육십팔 평이네.
근데 인테리어가 그냥 좀 오래된 것 치고는 되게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아홉 평? 음. 음. 위에는 목조로, 위에 창문도 있어서 채광이나 이런 게 좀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네, 목조도 있고. 다, 어, 따뜻해. 근데 방바닥이 보일러, 보일러인가?
여기 보일러 시, 심야전기라고 하던데?
그래요?
심야전기라서 저녁 때 대부분 더 따뜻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그냥, 그냥 따뜻해요 일단. 밖에 추워서 그런가? 이게 저기 소파에서 앉아서 보면 조금 작게 보일 수도 있겠다. 소파를 끌고 오지 않는 이상.
뭐 굳이 놀러와서 티비를 볼 일이 있진 않으면.
그렇게 많지 않아.
음.
네, 그죠.
와이파이도 되네요.
아, 와이파이. 이 비밀번호 같은 거 노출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옆집에 와가지고 써버리면 어떡해.
근데 굳이 이거를 보고 지나가는 게 이거 연결해서 쓰는 사람이 있을까? 이건 윷놀이인가?
윷놀이네, 윷놀이. 아, 나 인삼주인 줄 알았네?
제, 제기차기.
아! 아! 아!
어? 이거 문제야. 비어있어. 내 탓이 아니야. 다 비어있어.
다 비어있네, 이것도.
겁나 세게 차야 돼.
하나, 둘, 셋, 오.
겁나 세게 차야 돼.
이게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네.
겁나 세게 차야 돼. 거실은 에어컨도 있고, 큰 에어컨, 스탠디야.
어.
어, 스탠디야 에어컨 있고. 근데 여기 일단 이 천장 구조가 나는 참 좋은 것 같아.
네, 열 되게 탁 트인 느낌 그냥?
음, 높게 돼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 통창이 있어서 정원도 보이니까.
크, 맞아. 내가, 내가 이 장면이 여기서 밖을 봤을 때 방에 딱 들어와서 여길 딱 봤는데 어? 나 지은 거야.
티비에서 봤던 그거
네, 여기구나.
로코 투.
로코투.
아, 아니 로필.
아, 로피.
아, 로필. 로필 투.
아,
그게 어디 방송에서 했던 거야? 에스비에스?
공영방송이요.
공영방송.
모르겠어요.
티비엔 아니야?
티비엔인가?
티비엔인가 진짜?
나는 못 본 드라마니까 봐야겠다.
드라마광. 띠딩 띠딩 띠딩.
<laughs>
<laughs> 뭐 주방.
일단 뭐 주방은 뭐
전 주방이랑 좀 친하지 않아서요.
나도 인덕션 있고 위에 후황 달려 있는데 후황이 커서 겁나 많아. 위에 소주잔이야 두 개.
하여튼 뭐가 많네요. 저 잘 몰라요. 잘. 디디가 있어야 되는 디디 오늘 없어가지고 디디를
와, 이거 막걸리 그건가 보다. 이런 디디들 이거 뚝배기에 막걸리 떠먹으라고 이렇게 국자 있는 거 아니야?
그 뭔데? 뭔데?
아, 아, 뭐가 접시는 많아요.
응.
일단 십사, 뭐 십오 인용 이상이니까.
아니 뭐 접시도 예쁜 접시들이 꽤 있는 것 같아. 여기는 인덕션이 있고 삼 구짜리고 큰 거 두 개, 작은 거 하나. 어, 보, 와, 보온 기능도 있네.
와우.
이런 건 처음 봐.
보온? 아, 데피는 거 말고 보온이 있어요?
응. 응, 그냥 이렇게 잘, 자잘자잘하게 끓이는 게 있나 봐.
어, 좋네.
어, 여기는 전자가스 기능 이런 게
밥솥 십이 분이에요.
정수기 이거 한 이십이 분 돼요?
뭐,
아,
오, 주전자 귀여워. 이거 돈데크만처럼 생겼어. 역시. <laughs> 옛날 사람?
<laughs> 여기 상이 있네.
상. 여기가 테이블이 좀 작아서 실내에서 먹을 사람들은 이 상이 있으면 좋겠지?
그지 그지. 아 맞아 맞아.
고기 먹고 나서 이 차로는 또 실내에서 뭘 먹어야 되니까.
그지. 실내에서 술 먹어야 되잖아 놀러 오면.
바베큐 있어요, 이쪽으로.
아. 일단 여기 슬리퍼들이 있어요. 슬리퍼들은 준비가 되어 있어서 그냥 오면 되고,
아, 여기 전원 온오프가 있어서 전원 on을 하면은 김치냉장고까지 쓸 수 있나봐요.
여기는 바베큐장.
바베큐. 여기 아, 테이블 한 세 명씩 앉으면 딱이겠네.
뭐, 어, 한 열, 열두 명? 열두 명 이상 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세 명, 열두 명 정도. 어.
네. 삼, 육, 구, 십이. 그리고 애기들 다섯 가지 딱 두 개.
어.
애기들 의자.
투!
고기 굽고. 여기서, 여기서 일어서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이거는 이제 아빠들의 몫이지.
고기를 제일 좋은, 제일 맛있는 걸 먹는 아빠들이? 아, 여기서 굽, 구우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아빠들이 희생 장소가 아니고.
희생입니까? 그게? 우리 애기들 먹인다는데 희생입니까?
태양도 크고 그래서 연기나 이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이게 여-, 연기 빠진 데가 있어가지고 괜찮네.
그지? 음. 음. 그리고 여기서 고기 굽고 놀, 어른들은 놀고 애들은 수영장 노는 것도 한눈에 보이니까 안전하게.
여름에 들으면, 들으면 되겠네요 진짜 여름에.
음. 안전하게 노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아 진짜 여기 문 다 열어놓고 먹어도 되겠다 여름에는.
그죠?
여기 차, 다 확.
그죠? 열어놓고 애기들은 놀고 어른들은 여기서 뭐 낮술이나 한잔하고 막 이러면서 즐겁게.
그러네. 좋다. 좋네요.
그렇지.
좋네요. 놀고 싶다. 놀러 오고 싶다.
여기 올 때 그러고 생각해봤더니 여기 올 때 지평 막걸리 사와야 되나 봐.
아 그거 뚝배기?
그거 어, 뚝배기. 뚝배기에다가 탁 넣어가지고 막걸리 막걸리 한 잔 싹 먹어주면 기가 막히지.
이 층 Let's get it.
오, 게임기.
어, 이 층, 어호, 맨. 나 역시 게이머예요.
게임기.
이, 이런 거밖에 안 보여.
한번 해야지. 돈 넣고 하는 건가?
돈 놓고 하는 거 같은데 이거?
근데 이거 전원을 어떻게 켜는 거야?
이게 게이머는 딱 알아. 이거 뒤에 있어. 모르는 게이머.
그러면 게임기가 있다는 것만 아는 것으로. 아쉽다.
한 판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쪽은 침대방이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와서 정면으로 보면 침대방이 있는데,
이게 바로 게임하다 지치면 여기 들어와 자야지.
아, 지치면 자는구나.
아 게임에 지치면 자야지.
노래 부르다 지치면 거기서 자고, 게임하다 지치면 여기서 자고.
그렇죠. 게임하다 지치면 여기서 자고. 어, 방 진짜 좋다 여기.
어, 여기는 침대가 이거 더블이지? 이 정도면?
더블.
음, 더블 두 개.
베개가 두 개 있으니까 더블.
어? 이거는 외로운 사람들을 위한 거 아닌가?
아
껴안고 자라고?
아니지. 징검다리지, 징검다리.
모자 껴. 모자 껴.
<laughs>
아, 그리고 이쪽에 방이 또 있어요.
어, 난, 난 이게 너무 좋다.
이쪽은 음, 테라스가 껴있는 방. 그래서 여기는 방이 좀 더 밝아.
네. 근데 여기는 뭔가 딱 나오자마자 딱 보면 되게 뭔가 탁 트여 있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앞에 펜션 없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요.
그건 좀 아쉽긴 하다.
진짜 딱 티타임?
음. 티타임!
아, 티타임 즐기기에는 실외기가 있긴 한데.
티타임도 있고 밖에 뭐 정원 싹 보이니까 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차 한잔 마시기 좋네.
그치. 그렇지.
그리고 아니면 맥주 한 잔, 밤에 단 둘이의 시간을 보내며 맥주 한 잔 쪽 빨아 제끼면 밤에 다들 모든 게 정리가 되고 나서 또 여기서 마시는 맥주 맛이 또 있으니까.
모닝. <laughs>
이게 또 기가 막히지. 여기도 이 층 화장실은 이쪽에 있네요. 파우더룸 옆에.
네.
이 층 화장실에 있는 비데.
일, 이 층 다 화장실 있고. 아, 뭔가 좋아.
음.
아, 근데 진짜 뭔가 오래된 거 치고는, 오래된 건물 치고는 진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쪽에도 이불.
아, 이불. 아, 맞아, 맞아.
이불.
이불이네.
아까 내 비계 냄새 맡아봤는데 머리 냄새 전혀 나지 않아.
<laughs>
머리 냄새 나는 비계 극혐. 일단 이 층은 뭐 방 두 개, 채광 들어오는 이제 온돌방, 그리고 침대, 침대 두 개 있는 방, 방 두 개랑 그리고 비데 있는 화장실 이렇게 있어요.
온돌방 하나, 침대방 두 개. 아, 하나. 하나. 네, 그래서. 그죠.
정원, 정원.
이거 드라마 좋아하는 디디 왔으면 좋아했겠다, 여기. 펜션 옆에 있는 그 갯벌인데요. 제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처에 이렇게 체험할 곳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가족 단위로 오는 펜션이기 때문에 이런 뭐 체험하실 게 있으면은 뭐 아이들도 재밌고 뭐 어른들도 재밌고 같이 이렇게 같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펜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드라마 촬영지니까 전 좋아요. 오래된 건물처럼 보일 수 있는데 관리를 굉장히 깔끔하게 하셨기 때문에 실내 들어갔을 때 이렇게 거부감이 없었어요. 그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아쉬운 점, 근데 만드는 것도 그러니까 없어요, 저는. <laughs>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은 단체로 들어가는 펜션인 거를 감안하면 방도 세 개라는 점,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이 또 다 따로 있다라는 점, 그 점이 좀 좋았고, 천장이 높으니까 좀 답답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좀 되게 좋았어요.
음, 그치. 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아.
그런 점들이 되게 좋았고, 바베큐장도 실내 아닌 실내처럼 이렇게 그, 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이들이 수영장에 놀 때 지켜보기도 좋고, 그리고 또 바람도 막을 수 있으니까 늦은 저녁에 뭐 찬바람 맞으면서 고기 먹을 걱정 안 해도 되고, 어, 그런 부분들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유리로 해놔가지고. 그게 맞아요. 그건 거예요. 음, 아쉬웠던 점은 없나요?
음. 아쉬웠던 점은 딱히, 어, 저는 딱히 느낀 점은 없는데. 아, 음.
음, 요 정도인 걸로. 그럼 저희는 폴라리스 펜션을 마무리 짓고 다음 펜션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방금 이거 제 주웠거든요. 이거 제 건 아니에요. 이거 이거 내가 들어 봤는데 이거 슉 들어오던데 이거 <laughs> 합니다. 어?